부산 경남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세 암말들의 루키 경주 천 미터 안쪽에서 삼 번 닥터 해피와 사 번 윈드 에이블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두 마리 선두 경합을 펼칩니다. 외곽으로 십 번 글로리 윈드, 안쪽에서는 칠 번 금마 도미넌트와 팔 번 라운 플래터가 삼 위 그룹에 합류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 십일 번 캉캉 스텝이 육 위, 칠 위는 일 번 보령 버니퀸, 팔 위 이 번 서기 프린세스, 바깥쪽으로 구 번 보령 라이트퀸이 이제 육 위권 칠 위권 모습 보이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삼 번 닥터 해피와 사 번 윈드 에이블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직선주로 접어들어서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닥터 해피가 조금 밀리는 모습, 바깥쪽 사 번 윈드 에이블이 이제 반마신에서 일 마신자까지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, 안쪽으로 삼 번 닥터 해피와 함께 칠 번 금마 도미넌트가 삼 위권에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 빠르게 경주 이끄는 사 번 윈드 에이블과 안쪽 포기하지 않는 삼 번 닥터 해피 두 마리의 선두 싸움, 다시 안쪽에 닥터 해피의 역전이냐 바깥쪽에 윈드 에이블이냐 두 마리의 싸움에서 안쪽 바깥쪽 닥터 해피와 윈드 에이블 두 마리 싸움 계속됐고 칠 번 금마 도미넌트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닥터 해피와 윈드 에이블의 선두 싸움이 치열했던 부산 경남의 일 경주 이 세 암말들의 루키 경주입니다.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 거의 동시에 결승선의 코를 맞대었던 삼 번 닥터 해피와 사 번 윈드 에이블, 여기에 칠 번 금마 도미넌트가 삼 위로 뒤쫓았고 이 세 마리는 크게 앞섰습니다. 간격을 상당